여러분 다시 시작했습니다. 흙 8개를 캐오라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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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우리 여기 무한물 만드는 거야.
어?
여기 놀자고. 여기는 광주의 방. 여기는 우리 집.
흙 8개 캐왔어.
네? 철도 캐 일단은.
내가? 횃불 좀.
6분?
나무 있어?
어, 막대기는 있다.
막대기 그럼 막대기.
여기 다 구했어. 네 개밖에 못 만들어.
그리고 막대기도 줘.
막대기 내가 석탄이 없어서 네 개밖에 못 만든 거야.
나 석탄 있어.
형 이거 갑옷 상자. 여기가 무기상자. 맨 위에 있는 거 무기상자.
응.
무기상자는 이거. 이거. 이거 상자는
뭐야?
왜?
깜짝아.
왜?
선배님이 왔는데. 그래, 초코님이?
위, 왜? 왔어? 나 상자야.
얘 내가 죽을까?
상자 건너기 하다가 더 뒤집혔어. 그래? 몰라. 나이스 아니야?
응. 나이스인 것 같은데.
형 칼 들고 물 운동 눌러서 물 3개 더 있어?
용암이다!
아, 우리가 딴 게 있었지? 그래서
어? 아. 어.
돈으로 악마의 별 산다. 어? 돈으로 악마의 별 팬티라는 거. 내가 샀다고 처음에.
응.
괜찮아.
응.
형, 물 좀 갖고 다녀올래? 상훈이 형, 물 좀 갖고 다녀.
응? 응.
나무 캐러 가는 거 알았어. 그럼 나는 돌 캐러 가.
나 광질하고 광질 중이야.
어, 나 돌 팔아야지.
나 갔다 올게.
나도 갔다 와.
나 먼저.
그래. 파워 나 올라갔다 온다.
어. 네가 나무 캐고 있어봐. 내가 갔다 올 때까지.
우리는 동굴 쪽에 있어서 하기가 쉽네.
응.
나 자작나무 숲 갔다 와야지.
안녕하세요.
뭐 하러죠?
석탄도 파나요?
석탄이요?
잡템이 되나요?
네, 잡템으로 팔아요.
잡템이 64개.
19개로 한 개씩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요. 아니요. 여기 드릴게요. 여기다가.
그러면, 그냥, 나 이게 안 움직여.
나 니한테 줬어.
움직여!
때리지 마. 나 아파. 아.
아, 미안해. 왜 소리 나네?
응.
뭘까요? 잠시만요. 이거 이제부터 잡템 하나에 한 개씩 어때?
응.
자, 여기. 알겠습니다.
칼에 몇 개죠?
어떠지? 네! 잠시만요. 지금 우리의 위기를 벗어내야 돼요. 이거 몇 개 주실까?
11개요.
19개 지금 드리니까 다이아검 2개 달라고요?
네.
그러면 하나, 다이아검
그래서 나온 거 주세요.
네, 4개니까 15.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다이아 갑옷이 몇 개 들죠? 한 개.
한 세트 아니면 한 개.
한 세트.
한 세트요? 20.
20개요?
네.
제가 한 세트를 살게요.
몇 개요? 한 세트.
두 개. 살게요.
잠시만요.
두 세트 주세요.
왔는데요?
응.
상훈이 하고 있어. 한 세트. 자, 한 개 우선 한 세트.
네.
드릴까요, 말까요?
네?
드릴까요, 말까요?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건날개도 안 끼고 갔네요.
네.
왜 끼고 왔어요? 왔어요, 다시.
원빈님한테 TP하면 돼요. 안녕히 계세요.
나 one, one, one.
어서오세요. 원빈, 니 들어왔어? 야. 첫 세트 버려.
어?
첫 세트 버려.
왜?
다이아 세트가 있어.
그래도 첫 세트 입어야 돼.
야, 잡템 한 개, 에메랄드 한 개야.
응?
잡템 한 개, 에메랄드 한 개.
뭐? 그렇게 싸졌어?
64개, 19개 얻었었어. 그래서 다이아 풀 세트이랑 다이아 검 사왔어.
나 여기 다 털어버릴 수 있겠어.
나왔다. 야, 장원빈. 이거 가져라. 가져. 간지나게 입어. 응?
형, 나 모자랑 바지만 줘.
왜?
갑옷이랑 신발은 별로 입고.
아니야, 그냥 이거 다 가져.
싫어.
다 사왔단 말이야. 돈 에메랄드 아까워.
난 갑옷을 주는
니 철만
철이 인생, 철이 인생.
니 철 입을래, 그럼? 내가 몸빵으로 살. 야, 장원빈, 다이아검. 응, 이거. 수민아, 싸운 시간 내가 정해도 돼?
내가
그래. 지금이?
언제?
내가 정할 거야.
운영자는 현빈이.
아, 근데 내가 정하래.
니네 둘이 팀이야.
근데 그냥 네가 알려줘. 내가 알려줄게. 2시 35분.
알았어.
지금 쳐.
I will get you one. I will get you one. 형 경기장 따로 있어? 싸우는 시간에 경기장에 왜? 현빈 형이 싸우는 현빈 형이 싸우는 시간이라고 하면은 현빈 형이 싸우는 시간이 가요. 현빈아. 경기장 만들 거야? 상점 끝이야. 형! 상점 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 간다.
나 나무 개 많이 캐고. 지금 64개야.
아.
그거 말 지금 말하면 어떻게 걸어?
현배야, 35분에 하자, 그냥. 25분부터 상점을 열어.
나
나도 렉이 걸리긴 걸려.
나가다 들어와.
야, 사과를,
멈춰 있으면.
야, 사과 구했어. 사과를 구했어.
내가 하는 거야?
응.
오! 형 금캐.
어, 어차피 황금사과 구하는 거야.
아, 근데 금캐에서 그거.
다음에.